근데 형 정신승리할 게 아니다. 나 500만 원 썼고 형 1100만 원 썼고.
1100만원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쿠마야, 응, 너는 약해.
내가 누워서 잠깐 기절해도
수고.
나는 500.
<laughs> 전화 끊어버렸어. 일단 내랑 1대1부터 한번 하자.
아니다. 아니다. 그 형이 나를 이기려면은 2배까지는 괜찮거든.
왜? 아니, 나는 이미 어제 이상으로 돈을 많이 안 썼어.
근데 지금 전투력 오른 거 보니까, 그러니까 그거 딱 전투력 보니까 지금 형 돈 또 2배 이상 썼는데 2배 이상 쓰면 난 안 놀아줄게. 나 딱 2배까지만 놀아줄게.
아니, 돈을 안 썼다니까?
아니 썼네. 어떻게 가면 전투력이 2만이 더 오르냐고.
아니라니까. 그 뭐지, 보혹 세팅이랑 그거 한 거라니까. 갖고 있던 거에서.
아, 거짓말 치지 마라.
무슨 거짓말을 친단 말이고 이 사람아. 나 오늘 하루 종일 홀덤 치다 왔구만.
그래서 형 지금 1100만 원 다운? 그러면 1000만 원 up이란 소리네.
어. 아, 그거는 맞지.
우면수 오장음아 신전 3층 5분 전입니다.
2배 이상 썼네 그러면 안 놀아줄란다? 나 딱 500 썼는데.
야, 저 적당히 해라. 정치를 적당히 해야 되는데.
아니 형 지금 내 이기려고 자꾸 2배씩 쓰는 게 맞냐고.
네 이기려고 두 배 쓰는 게 아니고 나는 기본적으로 원래 그렇게 쓴다. 어?
아 진짜가.
그래.
1대1 한번 해볼까? 어디로 갈까?
1대1 콜. 우마신전 3층.
형 그러면은
바로 깬다.
여기 있다.
바로 깬다. 딴 거 안 먹는다.
왜 먼저, 아니 근데 왜 먼저 때리는데?
아니, 먼저 안 때려도 네가 나한테 이길 수가 없다 이제.
아니 뭔 소리 하노? 형한테 내가 질 수가 없는데. 아 아니 근데 전투력만 올리면 뭐하노? 쟤 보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고. 아니, 이거 왜 지는 거야? 아까 전에 이긴다고 했는데 분명히.
아니 왜 도망가는데?
아, 펫을 내가 안 꺼냈네.
아니 1대1 하고 있잖아.
펫 꺼내봐.
1대1 하는데 왜 도망가냐고.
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만 있어 봐봐라.
아니 다이전 해야지. 왜 자꾸 도망가는데?
아, 진짜 열받네.
다이전 해야지. 나이스!
아니, 니 캐릭 왜?
아니 뭐 전투력만 높지 뭐 아무것도 없구만.
아니, 근데 왜 내가 지는 거지? 이거 뭐 버그 걸렸나?
전투력만 109만이지 내용이 없는데 캐릭터가? 일단은 내가 500만원 쓰고 재범형이 1100만원 썼는데 2배 이상 썼는데 일단 제가 이기고 있거든요.
1000만원, 1000만원 썼다고.
일단 2배 이상 제가 썼는데 이기고 있고.
아니, 근데 캐릭터가 클래스가 그게 좋은 거 아니야?
나 술산데. 응, 핑계 실패했죠?
자, 형이 요즘 바빠서 그렇다. 일단 다시 한번 묻자.
응.
코마 찾았어. 몹이 많이 쳐서 그렇구만.
아니다, 재범형.
불을 피해야 되나? 나는 왜 불 저거 스킬 안 쓰지? 어디 있나? 어디 가노? 계속 도망가노?
몹이 나한테 붙어가지고.
아이, 몹 때문에 자꾸 가는구만.
아니다, 몹 나한테 붙었다, 지금.
몹이 아픈 거네.
아니, 몹이 지금 나한테 붙어. 지금 싸우면 된다. 지금 싸우면 된다. 왜 도망가는데? 왜 또 도망가는데?
싸우고 있다고, 싸우고 있던데.
싸우고 있는 거 맞나?
그래. 도대체 왜 지는 건데 이거? 어씨.
적당히 해야지, 형. 왜 또 도망가는데?
씨발.
아이.
오, 이겼다. 오! 오!
야, 씨. 아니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냐고. 전투력이 내가 훨씬 더 높은데 내가 왜 지냐고 개미쿠마한테. 이거 뭐 투력 버그 있는 거 아니가 이거.
대장간, 아니, 대장간에서 보호 누르고, 철령 무기 누르고, PVP로 바꿔버려.
아, 대장간이요? 예,
장갑도 탄력 돼 있고.
PVP 탄력 돼 있네요.
내 밑에 명중을 빼. 명중을 빼고, PVP 관통.
PVP 관통. 그럼 이것도 명중 빼고 관통.
위에 것도. 관통. 탄력.
이거를 그대로.
방어도 잠깐만. 이거는 탄력이 없네. 이건 그냥 차면 되고, 그대로. 나가고, 다시 누르고,
술사가 좋은 것 같아요. 술사 좋은 것 같습니다.
탈것 장비.
탈것 장비.
장비에서 PVP로 다 바꿔야 돼. 다 있고.
이거 PVP 다 돼 있는 것 같은데요, 형님.
잠깐만, 하나씩 하나씩 눌러볼까?
이거는, 이거 세 개 없는 게 뭐 큰가요, 이거?
지금 Y가 사야지. 물약이 그거 없네, 아예 버프가. 기본 버프가 아예 없는 거야. 그거. 그 차이도 커. 잡화상점 가가지고, 그거. 자동 담기. 자동 담기 그 설정 안 돼 있네.
자동 장기. 아, 이게 없어서 그런가 보네요.
그거 차이 커. 다시 한번 해봐.
네, 알겠습니다. 바로 해볼게요, 지금 형님 보는 앞에서.
금수동굴 1층으로 온나.
오케이. 왔다. 한다.
어. 씨발, 안 깎이노.
뭐고? 완전히 뭐 무과금이네.
<laughs> 뭐라카노?
무과금 넘겨.
뭐라카노 무과금이라네.
어? 무과금 넘겨.
무과금이라네.
개미쿠마 더듬이 뽑아버려.
개미쿠마 더듬이 뽑아버려. 이제 너무 약하네.
물약 먹어, 물약 먹으면서 해, 물약 먹으면서.
어? 개미쿠마 너무 약해. 아까 전에 내가 잘 몰라가지고.
안 된다니까 개미쿠마.
자, 개미쿠마 컷. <laughs>
세팅을 제대로 하면 안 이길 수가 없어, 쿠마가.
예, 그러니까 세팅을 제대로 하니까 도저히 안 되네.
근데 형, 정신승리할 게 아니다. 나 500만원 썼고, 형 1100만원 썼고.
1100만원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쿠마야, 응, 너는 약해.
내가 누워서 잠깐 기절해서 왔어.
수고.
나는 500.
<laughs>
<laughs> 전화 끊어버렸어. 전화 끊어버렸습니다.